이런 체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요. <clears throat> 우리가 삶의 무게를 느끼고 진득하면서 사람이 주인공이 되라고 보통 내 심장 밑에 이렇게 놓는 가구들은 아, 원목, 결을 느끼면서 무의식 중에 가족애를 느끼고, 우리가 사이즈, 바란스, 느낌, 서랍이 그래서 삼 단스, 오 단스 홀수의 숫자를 가지고 있고, 소품도 이렇게 놓는 방식이 좌우 대칭과 여러 가지 이제 느낌이라는 거를 그동안 설명해 드렸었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과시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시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체어예요. 근데 이렇게 원목만 가지고 있으면 무겁습니다. 근데 우리가 체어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산뜻한 느낌이 나와요. 손잡이는 원목으로 가지고 있어서 같이 통일감을 주지만 의자에 포인트를 쫙 줘서 삶의 무게를 벗어버리고, 아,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공간감과 동화책을 보는 느낌이라든지 힘을 북돋아주는 컬러를 살짝 집어넣는 게 작은 가구의 소중함이에요. 그래서 퀄리티가 높은 그런 회사들의 간판이 주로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체어. 그래서 차도 체어맨이라는 차가 고급차에서 나오죠. 그래서 무슨 아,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회사들의 브랜드의 간판의 슬로건은 체어를 가장 많이 이렇게, 예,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은 내 집에 부족한 공간의 포인트를, 부피가 큰 거는 묵직하고 진실한 감을 느끼게 해주지만 작은 거를 약간 패턴 있고 화려, 화려하게 해주시면 또 다른 감정을 느껴요. 그러니까 가구 오래 쓰시면 무료함을 느끼시잖아요. 그때 우리가 스툴이라고도 얘기하고 포인트 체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게 체어인데요. 그런 거 하나 정도 바꿔줘도 물건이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어, 체어, 소품, 액세서리도 가구 못지않게 가구를 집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의 액션 저희가 평소에 대비해서 제안해 드려요. 그래서 가구, 입주 가구도 많이 하시고 혼주도 많이 요즘 해요. 가을철 때 관교동 바로크 가구를 한번 들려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뭐 티비 따위라든지 이런 모든 가구를 세트가 아닌 약간 다채로우면서도 인간적인 느낌을 꾸밀 수 있게끔 제안해 드립니다.